안녕하세요. 저는 어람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육 학년 박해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박해영 엄마 장은정입니다. 혜영이는 사 학년 때부터 이제 선행을 시작을 했었거든요. 학원을 다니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최상위로 딱 넘어가니까 대부분 문제가 서술형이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끊어읽기도 안 되고 문제가 뭔지를 잘 모르겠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때부터 고민이 시작이 된 거예요. 어, 아무래도 혜영이는 어렸을 때부터 뭐 책을 막 편안하게 접했던 아이도 아니었고, 그래서 아, 이거를 어떻게 이해시키고 이걸 어디서부터 처음부터 잡아야 될까 고민을 하고 있던, 있었던 찰나에 집에서 공부하는데 되게 효과적인 프로그램이 매일국어라는 프로그램이 있다. 그래서 혜영이가 오 일 동안 체험을 해보더니 어, 재밌고 할 수 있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시작을 한 거죠.
처음에 학습을 진행을 하는 방법도 몰랐고, 그래서 처음에 읽을 때는 이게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읽어야 할지도 몰랐는데 계속 반복해서 소리내고 읽다 보니까 독해가 되고 그걸로 문제를 푸니까 내가 한 게 맞구나 싶은 확신도 생기고 확인을 할 수 있던 학습이어서 하면 도움이 되겠구나 싶었어요.
삼, 사 학년 때는 보통 어, 조금 못 봤을 때는 팔십 점대? 네, 평균 구십 점 정도 하다가 어느 순간에 매일국어를 시작하고 나서 오 학년 때부터는 계속 백 점인 거예요. 실수하지 않고 내가 충분히 그거를 다 이해하고서는 풀었다는 결론이잖아요. 그래서 육 학년에 이제 올라가서는 기초학력평가 다른 학교에서 본 친구들 비교를 해보니까 평균이 칠십 점대였대요. 그랬는데 그거를 국어하고 수학을 반에서 한두 명 정도 나왔대요, 백 점이. 근데 혜영이가 백 점을 맞은 거고, 매일 국어를 하면서 한 일 년 정도 지나고 나니까 올해 이제 혜영이가 과학 그 서술형 평가를 봤어요. 수행평가를. 근데 반 친구들이 보통 좀 잘하는 친구들이 칠십 점대, 팔십 점대가 나왔대요. 서술형 평가는 사실 백 점이 어렵잖아요. 근데 거기서 혜영이가 백 점을 받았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혜영이가 매일 국어를 시작하고 나서 어, 배우고 그거를 다시금 내 거화 시켜서 다시 작성하는, 서술하는 것까지 어, 그게 이제 많이 이제 좋아지고 있구나 라는 거를 체감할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아요.
국어 같은 경우에는 전에 저학년 때라든지 삼, 사학년 때는 글쓰기가 되게 많았어요. 근데 오, 육 학년 돼서도 이번에는 글 읽기가 나왔어요. 근데 매일 국어를 통해서 글 읽는 방법과 글을 요약하는 방법까지 다 알게 되면서 글을 읽고 쓰는 거를 더 잘하게 된 것 같아요. 일주일에 오 회 정, 오 회 이상? 네. 평일에는 꼭 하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시간 빌 때 한 개 정도씩. 매일 국어를 할 때 초반에는 이렇게 노트에다가 요약도 해보고 한번 써가지고 중요한 것도 찾아보고 했었어요. 우선 초등 과정은 지금도 그렇고 현재 하고 있는 교과들을 주로 하는데 중등 과정은 예습이다 보니까 처음 보는 이 문장들도 있고 단어들도 있고 조금 어렵기도 했었어요. 학습을 진행을 할 때 학습을 하는 이 방법이 달라서 조금 어렵기도 했고 초등 과정에서는 단어를 먼저 훑고 가는데 중등 과정에서는 바로 지문을 읽으니까 조금 어려운 점도 있었어요.
근데 매일 국어를 시작하면서 국어, 사회, 과학을 매일매일 적은 양이지만 꾸준히 보게 되잖아요. 일 년 정도 지나고 나니까 혜영이가 이제 부족했던 독서량뿐만 아니라 책을 대하는 자세도 달라졌고요. 이제는 제가 이제 최근 들어서는 정독하는 거에 좀 중점을 둬서 어, 해보자 이제 했더니 소리를 내서 읽고 잘 이해가 안 되면 또 읽고 또 읽고 그리고 나서 이제 풀이 과정으로 넘어가더라고요. 그게 매일 국어의 이제 저희가 최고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매일 국어를 꾸준히 하면서 뭐 국어뿐만 아니라 사회과학도 이제 요점 정리하는 노하우도 좀 생기고요. 그리고 수학도 문제 이해력이라던가 끊어 읽기라던가 그러면서 많이 도움이 됐죠. 네, 영어도 마찬가지고요.
문제를 풀 때 이 문제 자체가 어렵다 보니까 서술이 이 문제가 독해가 안 되는 거예요. 문제 자체가 이해가 안 돼요. 네. 그래가지고 이 매일 국어를 해서 이 독해하는 능력을 조금 키운 다음에 문제를 읽어보니까 훨씬 풀기가, 풀기가 더 수월하고 더 쉬웠어요.
이게 인터넷 강의를 듣다 보면은 모르는 게 나오면 질문을 입력하잖아요. 그러면은 일주일에서 한 달까지 걸리는데 매일 국어로 질문을 하면은 하루 이내로 거의 다 답변이 와서 그건 편한 것 같아요. 아침에 일단 일곱 시 반쯤에 일어나가지고 학교를 이렇게 갔다 와서 학원도 갔다 오면 여섯 시쯤 돼요. 여섯 시부터 밥 먹고 조금 쉬다 보면 일곱 시가 되는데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는 매일 국어를 하고 여덟 시부터 한 두 시간 정도 학원 공부랑 학교 숙제 같은 거 한 다음에 한 시간 정도 비는데 뭐 일기도 쓰고 씻기도 하고 뭐 쉬다 보면은 열한 시 되면 그때 자요.
앞으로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서 계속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습관, 좋은 자세. 공부는 누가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본인이 스스로 하는 거잖아요. 자기 공부하는 게 중요한 건데 그걸 알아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니까 거기에 이제 매일 국어가 기초 기반을 잡아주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서 너무 만족하고요. 그 혜영이 그 국어 공부를 처음에 어떻게 시키면 좋을까 되게 막연했어요. 국어는 문제집으로 풀 수 있는, 그러니까 풀어서 실력이 향상되는 과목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이미 늦어버린 독서를 한꺼번에 막 과하게 익힐 수도 없고요. 그래서 생각했던 이제 최종 방법이 매일 국어를 매일매일 꾸준히 성실히 해보자 이거였는데 그 약속을 혜영이가 잘 지켜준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무리 할 게 많아져도 매일 국어는 계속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주변에서 국어 같은 거 학원, 녹, 저거 독서, 토론 이런 학원 다니는 애들 봐도 그렇게 실력이 늘지도 않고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가지고 그래도 다른 국어 공부를 할 바에는 차라리 짧은 시간에라도 매일 국어를 하고 싶어요.